근데 하우스키핑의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단점은 심하면 막 오십 도까지 올라갈 수도 있는데 주 업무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케이터링, 여기에서는 rsa 자격증이 있어요. 그게 꼭 있어야 돼요. 이렇게 꿀 빨면서도 일할 수 있구나. 어, listening이 필수입니다. 좀 현타가 많이 왔어요. 자, 그 다음으로는 유틸리티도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리고 유틸리티마다 자격증이 필요한 포지션이 있어요. 그리고 각 포지션마다 살짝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제일 많이 하는 게 하우스키핑이거든요. 이게 우리는 그냥 줄여서 하킵이라고 부르는데 village 있잖아요. 그 숙소를 청소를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하루에 어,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많이 안 해도 돼서 한 열여덟 개 방을 청소를 시작으로 이제 좀 많이 시키는 데다 이러면은 막 스물세 개까지 하루에 꼭 끝내라 이런 데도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열여덟 개에서 스물세 개 정도 청소를 하시면 돼요. 제가 봤을 때는 그 하우스키핑 부서에 속해 있는 것들이거든요. 뭐가 있냐면은 보통 이제 방 청소하는 거가 제일 기본적이고 아니면 central cleaning이라고 해가지고 village에도 이제 건물들이 있어요. 보통 이제 공용 화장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admin이라든지 그런 건물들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쭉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걸 이제 central cleaning이라고 우리는 부르고 laundry cleaning도 있어요. 이거는 세탁실, 그러니까 village에도 세탁실이 엄청 여러 개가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돌아다니면서 청소를 하는 일이에요. 그리고 그라운드라고 해서 이제 우리가 하우스키핑 방 청소를 하다 보면은 이불도 갈고 해야 되잖아요. 그 이불들을 돌아다니면서 수집하는 일을 제일 메인으로 하거든요. 그리고 어 제가 생각했을 때 main job은 ground는 village에도 숙소 앞에 큰 쓰레기통이 여러 개가 엄청 많아요. 그거를 이제 주로 청소하는 일을 해요. 그러니까 쓰레기 비우는 일이죠. 그거가 메인 일인 것 같고 뭐 village 관리를 한다든지 뭐 나무를 막 깎는다든지 그런 거를 보통 해요. 근데 좀 작은 사이트 가면은 그라운드가 아까 이불 수집하는 거라든지 뭐 쓰레기통 비우고 village 관리하는 거 그거를 한꺼번에 다 하기도 하고 큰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그 리넨 이불 수집하는 거는 또 다른 하우스키핑 애들이 또 하거나 막 이런 식으로 좀 섞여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보통 하우스키핑 일을 한다 그러면은 그 중에서 하게 될 게 많고 그 어플에서도 떠요. 뭐 그라운드 일이 이제 뜬다든지 아니면 그냥 하우스키핑이라든지 그러면은 밑에 뭐 linen collect 뭐 어쩌고저쩌고 막 뜨거든요. 그리고 하우스키핑의 제일 큰 장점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혼자 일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뭐 여러 명이서 일하는 게 더 좋은 사람들도 있겠지만 혼자 일하면은 이제 사실 뭐 음악도 이제 일하면서 이어폰 꽂고 하루 종일 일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편했거든요. 그리고 보통 이제 방이 뭐 열여덟 개에서 스물세 개를 청소를 해야 되는데 나중에 속도가 붙으면은 하루에 뭐 그 정도는 그냥 그냥 하거든요. 그러면 사실 여- 시간이 사실은 쉬는 시간보다 엑스트라로 좀 더 남는 경우가 많아요. 그걸 제가 시간 관리를 잘 해가지고 어, 셀프 쉬는 시간을 되게 많이 가졌어요. 그리고 방 청소다 보니까 아, 좀 더운 것 같은데 사실 쉬는 시간이 아니지만 내가 micro break를 갖고 싶다 그러면은 다음 청소할 방에 들어가서 잠깐 쉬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사실 같이 일하게 되면은 그렇게 사실 제 마음대로 할 수 없으니까 혼자 일하는 게 좀 더 어, 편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하우스키핑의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큰 단점은 일단 여름에 하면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buggy라고 이제 골프장에서 돌아다니는 조그만 자동차 타고 돌아다니면서 청소를 할 수도 있지만 전동 트롤리 끌고 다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광산이잖아요. 그리고 보통 북쪽 지역으로 가게 되면은 정말 덥거든요. 햇볕이 정말 바로 내리쬐는데 심하면은 막 오십 도까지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렇게 여름에 돌아다니면은 진짜 가만히 있어도 땀이 그냥 그냥 막 나요. 그래서 진짜 유니폼 다 젖고 저는 여름에 너무 더울 때는 그 커다란 페트병 있잖아요. 거기다가 물 가득 채워가지고 그냥 들이부었어요. 너무 더우니까. 그렇게 해도 한 삼십 분 좀 시원하나? 아무튼. 그리고 그라운드도 그 버기 타고 보통 돌아다니는데 에어컨이 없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정말 너무너무 덥고 풀 관리 같은 것도 여름에는 해야 돼요. 그래서 반대로 생각하면 저는 그라운드는 겨울에 하게 됐었는데 겨울에는 정말 꿀이었던 게 뭐 풀 관리할 것도 사실 없고 겨울이니까, 그리고 날씨도 덥지 않아서 사실 추웠거든요. 새벽에는 추워가지고 이제 막 모자 쓰고 장갑 끼고 그랬는데 그거 아니면 이제 시원하니까 일하는데 힘들지 않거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많이 하는 게 케이터링인데 이제 다이닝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냥 식당 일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은데 주 업무는 설거지입니다. 설거지를 진짜 엄청 많이 해야 되고 아니면 이제 두 시간마다 온도 체크 음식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이제 얘네들은 hygiene이나 뭐 바이러스 이런 거에 엄청 예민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두 시간마다 온도 체크를 꼭 해야 되고 crib room이라고 이제 도시락 싸는 공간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뭐 음식이 다 떨어지면 또, 또 다시 채워넣고 그런 거를 보통 주 업무로 해요. 근데 설거지가 사실 거의 대부분인 게 이제 사람들이 먹는 접시만 설거지하면 된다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셰프들이 하루 종일 요리하면서 쓰는 모든 식기도구나 그런 거를 다 우리가 설거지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설거지할 게 엄청 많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케이터링을 제일 싫어했어요. 왜냐면은 시간을 항상 딱딱딱 준수해서 지켜야 돼요. 쉬는 시간도 막 이십 분 쉰다 그러면은 진짜 칼같이 이십 분 쉬어야 되고 뭐 오 분 좀 더 쉬면은 사실 더 쉴 수가 없어요. 왜냐면 사방이 다 눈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그 뭐 설거지 할 때도 그렇고 피피이라고 이제 장비 같은 거를 착용을 해야 돼요. 이게 커다란 헤드셋 같이 생긴 거를 껴야 되는데 거기 사이에다가 이어폰을 꽂아가지고 설거지 하면서 이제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음악을 들을 수도 있긴 한데 사실 어, 원래는 안 되긴 해요. 그래서 뭐 슈퍼바이저마다 다르겠지만 그런 거 보이면은 바로 빼라고 하는 슈퍼바이저도 있고 뭐 그냥 아, 다음부터는 그렇게 하지 마라고 얘기를 하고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제 경험상 대부분 안 됐던 것 같고 뭐 장갑 끼고 일하고 막 설거지하고 일해야 되니까 핸드폰도 자주 자주 못하기도 하고 보통 셰프들이 항상 바쁘거든요. 그래서 좀 내가 조금 쉬는 것 같다, 좀 여유로운 것 같다 이러면은 되게 마음에 안 들어하는 막 셰프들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슈퍼바이저한테 바로 얘기해가지고 아, 쟤 지금 일할 거 없냐고 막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갑갑하다 해야 되나? 할 거 다 하면서 하는 건데도 이제 그런 것까지 되게 생각하고 눈치 보면서 일해야 돼서 저는 개인적으로 케이터링은 되게 싫어했어요. 또 안 좋았던 게 이제 보통 가면은 이 주 스윙을 하잖아요. 근데 하우스키핑 같은 경우에는 이 주 쭉 day shift를 하는데 케이터링은 한 주는 day shift 하고 항상 두 번째 주는 night shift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하루아침에 그 밤낮이 바뀌니까 그러고 나서 알앤알 가면은 다시 또 바꿔놔야 되잖아요, 패턴을. 그래서 되게 피곤할 것 같아요. 어쨌든 그것도 되게 불편한 점인 것 같고 그치만 어, 하우스키핑과 반대로 케이터링은 열두 시간 내내 실내에만 있어서 여름에 하기에는 되게 좋겠죠. 왜냐면 에어컨 바람 쐬면서 일을 계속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식당에서 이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크림 룸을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점심을 따로 안 싸가도 돼서 그게, 그거는 좀 편했던 것 같아요. 보통 다른 일을 하게 되면은 이제 퇴근하고 나서 뭐 저녁 먹고 크림 룸 또 따로 가서 그 도시락을 싸와서 방에 간다든지 그게 생각보다 되게 귀찮거든요. 공짜로 <laughs> 먹을 수 있지만. 근데 케이터링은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되고 내가 원할 때마다 언제든지 가서 음식을 먹을 수 있어가지고 자꾸 많이 주워 먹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그리고 뭐 어쩌다가 이제 셰프들이랑 막 얘기하게 돼가지고 막 친해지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같은 주방에서 이제 일을 하는 거니까. 그러다가 이제 셰프랑 이제 친해졌다 그러면 그 셰프가 갑자기 막 요리도 해주고 그래요. 저는 이제 막 한국 언니랑 그때 친해져가지고 그 언니가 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김치찌개 만들어주고 그랬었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면은 어, tavern이라고 술 팔고 커피 팔고 이런 약간 마이닝 편의점 같은 곳이 있어요. 거기서도 일을 하게 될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rsa라고 자격증이 있어요. 그게 꼭 있어야 돼요. 그거는 이제 알코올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되는 곳에서 내가 만약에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 자격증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자격증이 없으면 사실 이 tavern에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주 업무는 이제 커피 만들고 알코올 서비스라고 하죠. 그거를 이제 판매를 한다든지 하는 건데 이제 처음에 제가 일했을 때 제일 힘들었던 게 술 종류 외우는 거랑 담배 종류 외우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왜냐면 또 호주에 있는 거니까 한국에 있는 거랑 또 완전히 다 다르잖아요. 종류 같은 거랑.
그걸 또 영어로 막 얘기를 하니까 안 그래도 종류 이름도 모르겠는데 막 listening도 안 되고 이래가지고 삼, 사 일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치만 tavern에서 일하면은 굉장히 꿀입니다. 저는 이제 그 전에는 막 하우스키핑이랑 케이터링 막 힘들게 엄청 막 하다가 그러고 나서 한 세 번째 스윙인가 네 번째 스윙 때 tavern을 하게 됐어요. rsa를 급하게 따가지고. 근데 이렇게 꿀 빨면서도 일할 수 있구나를 처음으로 느낀 어, 포지션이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이 주 가게 되면은 한 주씩 시간이 조금씩 좀 다르거든요. 네 시 반에 출근하는 게 생각보다 진짜 많이 힘들었어요. 왜냐면 네 시 반까지 거길 가야 되니까 네 시에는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녁 여덟 시에는 여덟 시, 아홉 시에는 자야 이제 좀 그래도 그 다음날 일어나서 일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뭔가 일찍 퇴근했지만 시간이 없는 느낌? 그리고 쫓기듯이 항상 좀 자야 됐어가지고. 근데 그거 말고는 괜찮았어요. 그리고 저는 뭐 커피를 만들 수 있긴 했는데 막 잘 만드는 것도 아니었거든요. 뭐 어, 라떼 아트를 한다든지 그런 것도 아니었는데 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커피 못 만들어도 내가 뭐 어떻게 배우려도 의지만 보이고 그러면은 사실 자격증 있고 이러면은 어, 괜찮거든요. 그리고 어, 셧다운 때 막 바쁠 때 사람 없다 이러면은 그게 정말 좋은 기회일 수 있어요. 저는 그때 운이 좋게 뭔가 타이밍 딱 맞게 딱 들어가서 일을 할 수 있는 케이스였어가지고 어, listening이 필수입니다. 왜냐면 마이닝에 오는 이제 아저씨들 <laughs> 뭔가 Aussie 발음으로 엄청 막 주문을 해요. 근데 이제 일반 뭔가 우리 영어 listening 평가할 때 그런 듣는 영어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듣다 보면 이제 좀 적응돼서 하긴 하는데 되게 이제 좀 현타가 많이 왔어요. 일을 하면서. 특별한 호주에서만 막 쓰는 그런 표현들 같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맥주 같은 것도 이제 캔 종류가 있고 그 병으로 된 거 있잖아요. 그러면은 뭐 두 병 주세요 이러면은 뭐 two bottles 이러면 되는데 two stubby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stu, stubby? 이게 뭐지? 이러는데 stubby라고 단어를 대체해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Great Northern 뭐 two stubby 주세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나면은 대망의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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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인 마사클이라고 하죠. minesite cleaning인데 이게 마이닝 현장을 가잖아요. 아까 그 전에 설명드렸던 뭐 하킵이라든지 케이터링 그리고 tavern은 다 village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현장을 따로 갈 필요가 없는데 mine site cleaning은 이제 mine site 그 현장을 직접 가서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현장 가는 아저씨들, 마이닝 아저씨들이랑 같이 버스 타고 출근을 해요. 거기에도 이제 뭐 화장실이라든지 뭐 crib room 그리고 오피스 이런 거 다 있거든요. 거기를 다 청소를 하는 게 주 업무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꿀 of 꿀입니다. 근데 이 mine, 어, minesite cleaning은 white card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 현장을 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직접적인 그 관련된 일을 하지 않아도 그 white card가 필수여서 내가 만약에 minesite cleaning이 스윙이 떠가지고 잡았어요. 그러면은 그 admin에서 이메일이 올 거예요. 뭐 whitecard 있으면은 그거 스캔해서 보내줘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근데 이것도 좀 웃긴 게 같이 일하는 애 중에 카드가 없었는데도 그때 셧다운이어가지고 바빠서 그랬는지 없는데 와서 일을 했거든요. 사실 그러면 안 되는 거긴 한데 뭐 운이 좋으면은 whitecard 없이도 그렇게 일을 할 수도 있구나 싶긴 했어요. 그리고 driver license가 있으면 굉장히 좋은 게 minesite cleaning이 보통 차로 돌아다니거든요. 차로 돌아다니면서 그거 타고 이제 돌아다니면서 청소를 하기 때문에 요새 또 그리고 호주 그 driver license가 없는 친구들이 엄청 많아서 되게 귀해요. 호주 운전면허 있는 친구들을 선호를 하기 때문에 있다 하면은 바로 어, 너 와서 일해줄래? 라고 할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driver license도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처음에 가자마자 운전을 하긴 했어요. 사실 운전 경력이 그렇게 없고 큰 차는 안 해봤는데 뭐 일단은 뭐 사람들이 그 minesite cleaning 엄청 꿀이라고 막 하니까 가보고 싶어서 아 저 뭐 운전면허 있다고 해가지고 막 어필해서 가긴 했어요. 근데 나중에는 운전하기도 귀찮아져가지고. 이거는 셧다운 때 가야 제일 꿀이고 셧다운 때 안 가면 풀타임 친구들은 셧다운 아니어도 minesite cleaning은 계속 돌아가니까 현장 청소를 하거든요. 근데 셧다운은 이제 보통 사람들이 더 몰리잖아요. 닫아놨다가 셧다운만 되면 다시 열어요. 그러면 그 구역만 셧다운 팀이 이제 가서 청소를 하는 건데 그게 진짜 꿀입니다. 아니면 풀타임 친구들은 책임감 있게 일을 해야 돼서 그런지 같이 일하게 되면 피곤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침에 이제 일찍 일어나서 버스 정류장에 서 있으면은 그 mine site 가는 그 버스들이 막 여러 대가 있어요. 그래서 그 도착지 어딘지 이름 잘 보셔가지고 보통 이제 ESS 여기 유니폼 적혀있는 애들 주변에서 이제 서 있으면서 같이 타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출퇴근을 해요. 보통 십오 분에서 뭐 이십 분, 진짜 멀면 막 삼십 분 갈 수도 있는데 그럼 왔다 갔다만 한 시간이잖아요. 그러면 퇴근하고 나면은 내 그 개인 시간 가지는데 굉장히 시간이 부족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왜냐면 밥 먹고 씻고 이러면 또 한 시간 더 가 있고 이러면 또 일찍 자야 되고 이러니까 진짜 개인 시간이 얼마 없어요. 운동까지 한다 그러면 진짜 한두 시간만 뭔가 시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자고 새벽에 또 출근해야 되고. minesite cleaning의 단점은 뭐냐면 가까우면은 그렇게 크게 상관이 없는데 조금 거리가 있는 경우에는 만약에 여섯 시 출근이에요. six to six로 일을 하게 됐는데 여섯 시에 내가 캠프에서 버스를 타는 게 아니고 늦어도 다섯 시 반에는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다섯 시에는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시간 뭔가 더 일찍 일어나서 준비하고 하는 느낌? 근데 여기서 아침까지 먹는다 이러면은 더 일찍 일어나더라고요. 아니면 작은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봉고차나 그거를 타고 이제 출퇴근을 하긴 해요. 그러면은 시간적 여유도 생기고 그래서 좀 사실 그게 더 편하긴 해요.
그리고 보통 두세 명이서 팀으로 차 타고 돌아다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는 현장이다 보니까 먼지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선크림도 되게 자주자주 발라야 되고 햇빛도 엄청 세기 때문에 특히 여름에 일을 하게 되면은 이런 챙 달린 모자 있잖아요. 이런 거 무조건 필수로 쓰, 쓰시면 좋은데 진짜 웃겼던 게 이렇게 챙 달린 모자 쓰는 친구들 보니까 다 아시아 <laughs> 사람들이더라고요. 어쨌든 그러고 그 현장 가면은 큰 사이트일수록 되게 strict 하거든요. 관리를 잘 해야 되니까. 그래서 피피이 같은 거 막 무조건 껴야 되고 되게 strict해서 그런지 뭐 안전벨트 안 맸다가 걸렸다 그러면은 바로 flying out 당하고 그런 경우를 제가 좀 종종 봤거든요. 귀찮더라도 그런 안전 관련된 규칙들은 좀 지키면서 일을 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진짜 꿀 of 꿀인데 엔티에스라고 뉴먼타운 서비스가 있어요. 이제 북쪽 지역에 뉴먼이라고 있는데 거기 그 타운 쪽에 가보시면은 비에이치피 village가 또 따로 있거든요. 그거를 청소를 하는 일인데 보통 하우스키핑은 그냥 조그만한 이렇게 방 하나 이렇게 청소하고 이런 건데 이거는 집 한 채를 청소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여러 군데를 청소를 안 해도 되거든요. 많아도 열 몇 개 막 이랬던 것 같은데 그 청소해야 되는 게 뭐 부엌, 거실, 그리고 화장실, 침실 이렇게 있는데 진짜 슥슥슥 하시면 돼요. 되게 깨끗하게 사용을 사람들이 하기도 하고 더러운 방은 제가 거의 다 못 본 것 같아요. 좀 약간 직급 높은 사람들이 쓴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두 명으로 팀을 묶어서 일을 하고 이제 이거는 봉고차로 출퇴근을 했거든요. 그래서 village랑 그때 한 십 분 거리였나? 되게 가까웠는데 출퇴근도 엄청 빨리빨리 해가지고 굉장히 편했어요. 그리고 정말 이건 좋았던 게 보통 마이닝 가면은 이제 사막 한가운데거나 막 그러니까 그런 게 없거든요. 울월스라든지 로컬 카페 이런 거를 상상을 못 했는데 여기는 뉴먼타운 근처에 있는 청소하는 그 구역이다 보니까 울월스도 있었고 그때 카페도 있었는데 카페는 안 가봤지만 그래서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에 이제 걸어서 바로 갈 수 있는 거리거든요. 오 분? 바로 그 저희 쉬는 데 바로 건너편에 큰 건물이 그렇게 있어가지고 뭐 쇼핑도 하고 그래서 되게 refresh하는 느낌? 근데 좀 Aboriginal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혼자 돌아다니면 좀 무서울 것 같긴 해요. 저는 조금 무서웠어요. 왜냐면 그 Aboriginal 사람들이 엔피씨처럼 진짜 많은 거예요. 막 벤치에도 앉아있고 막 입구에도 막 서있고 막 저쪽에도 막 무리지어 있고 이러니까 좀 괜히 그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서 있는 건데도 괜히 좀 무서워서 저 혼자 이렇게 눈치 보면서 다니고 그러긴 했거든요. 적어도 두 명이서 같이 붙어 다니거나 그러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엔티에스가 저는 minesite cleaning 못지않게 정말 정말 꿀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최대의 단점은 뭐냐면 유배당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웰백에서 머물렀는데 바로 옆에 또 칼건이라는 village가 있어요. 되게 작은 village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필요로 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엔티에스가 정말 일하는 게 별로 없고 꿀인 거를 다들 알거든요. 그래서 아, 이 정도 사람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두 명 너 하우스키핑으로 가, 뭐 한 명 너 케이터링으로 가, 이런 식으로 갑자기 예고 없이 막 간다든지, 아니면 내가 엔티에스를 지원을 해서 막상 갔는데 아니 너는 케이터링 먼저 할 거야 이러면서 그냥 케이터링으로 막 보내버린다든지 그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막 꿀 빨러 갔다가 오히려 더 고생하고 뭐 이럴 수가 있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꿀 빨면서 진짜 너무 행복하다, 점심시간까지 하루 일당 다 끝내놓고 점심 먹고 진짜 다섯 시까지 쭉 쉬고 막 낮잠 자고, 근데 일 할 거는 다 끝내고 쉬는 거여가지고 그렇게 쉬면서 너무 편하게 일을 했는데 삼 일 있다간가? 갑자기 너 짐 싸서 칼건 village로 가라는 거예요. 케이터링 해야 된다고. 한 그래서 그때 오 일 정도 했나? 알고 보니까 그 케이터링이 진짜 모든 village 중에서 제일 최악인 데였거든요. 제일 빡세고. 그래서 오 일 동안 진짜 울면서 <laughs> 일하고 뉴먼 클리닝으로 다시 돌아가긴 했어요. 그래서 그것만 빼면은 진짜 진짜 편한 곳입니다. 저는 처음에 이런 거를 알려준 사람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이거 굉장히 편했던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처음에 아무것도 몰라서 그때 가서 어떤 친구가 얘기해줘가지고 아, 마이닝에서 영화를 볼 수 있구나, 구직 활동을 성공했다, 그래서 첫 스윙을 이제 가게 됐다 했을 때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첫 스윙 때는 이제 출근을 하면은 저는 초반에 많이 그렇게 해가지고 몸을 좀 많이 혹사해서 저는 제일 후회됐던 게 뭐냐면